손님 맞이나 생일, 명절, 잔치에 빠지지 않고 하는 음식 중에 불고기가 있는데요. 오늘은 짜지 않으면서 씀씀한 소불고기 하는 법 알려드립니다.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 오늘 불고기에 들어가는 양파는 반 개를 준비해 채 썰어주세요. 대파는 반을 잘라 어슷하게 채 썰어줍니다. 당근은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한번 저며서 채 썰어줍니다. 배 반 개는 껍질을 벗겨서 강판에 갈아준 다음 양념에 넣어줄 겁니다. 강판에 갈아준 배즙은 믹싱볼에 담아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 1큰술, 다진 생강 1작은술, 설탕 1큰술, 맛술 2큰술, 진간장 4큰술 넣어주고요. 후춧가루 1작은술, 참기름 1큰술 섞어서 불고기 양념 만들어줍니다. 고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한번 닦아준 다음 양념볼에 담고 붙어있는 고기를 떼내가며 살살 버무려 줍니다. 고기를 한번 무쳤으면 표고버섯과 당근을 넣어 버무려 주세요. 표고는 고기 양념이 배이게 하기 위해서고요. 당근은 다른 채소에 비해 딱딱하기 때문에 양념에 버무려 하면 고기와 함께 익힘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전골팬에 식용유를 발라 코팅한 다음 팬이 달아오르면 양념한 고기를 넣어주세요. 고기를 넣고 한번 뒤적여준 다음 양파를 얹어 뒤집어가며 익혀주세요. 이렇게 하는 불고기는 국물이 자작하며 짜지 않아 밥과 함께 먹기 좋은데요. 국물을 많이 잡아서 하고 싶으시면 취향에 맞게 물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고기가 거의 익었을 때 대파를 넣고 한번 저어서 불을 꺼주세요.
마지막으로 통깨 뿌려 완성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